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전문 로펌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좀 심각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뭐 시절이 좀 그렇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희 의뢰인께서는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에 양주에 있는 건설 현장에 어, 단종 면허를 가지고 건설업을 하고 계시는 대표님이셨습니다. 좀 유명한 회사였고요. 지금은 어떤 계기로 인해서 어, 그 회사가 문을 닫게 됐는데 경찰 쪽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 내용인즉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어, 공사하는 와중에 인부들을 못 들어가게 막고 그 인부들로 하여금 들어갈 때 민증 검사를 하고 불법 체류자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서 불법 체류자가 있으면 절대 못 들어가게 하고, 그 다음에 노조원이 아니면 절대 공사를 들어갈 수 없게 만드는 이른바 어, 건설노조, 불법노조, 뭐 깡패노조라고 하고 있죠. 어, 제가 뭐, 어, 뭐 민주노총, 한국노총 이렇게 정확하게 짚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그와 관련된 산하에 있는 노조에서 저희 의뢰인에게 이러한 행위를 하면서 자기들에게 일부 금액을 지원하지 않거나 아니면 자기 노조원을 사용하지 않으면 절대 공사 현장에 공사를 할 수 없도록 막겠다고 해서 한 달 동안 새벽에서 들어가는 사람들을 막아서고, 두 번째는 금액을 지급하지 않을 경우에는 계속 민증 검사를 한다고 해서 한 달 동안 계속 공기가 연장되는, 공기가 계속 진행되지 못하는 일이 발생을 하고, 외노자들이 혹시나 자기들이 문제가 생길까 봐서 나타나지 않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해서 결국 두 달치 무급으로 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노조원들에게 돈을 지급한 사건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문제가 있어서 그 문제를 이제 수사, 경찰, 형사팀에서 파악을 하게 됐고요. 최근에 윤석열 정부에서 이 문제점을 화-, 파악을 해서 이것 때문에 건설, 건설비가 오른다고 판단을 들어서 노조들 잡고 있죠. 어, 저희 의뢰인도 저한테 상담을 하셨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형사 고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돈을 받을 때, 어, 또 돈이 이, 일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두 달간 돈을 받았던 거기 노조원으로 가입된 분들, 그러니까 그분들 역시 공범에 해당해서 저희가 한 사십 명 정도를 특수공갈죄 및 사기, 그 다음에 협박 등의 혐의로 형사고소를 진행한 사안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이렇게 좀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고 건설사 대표님들이 걱정을 많이 하실 뭐 내용이긴 합니다. 그런데 그렇습니다. 불법적인 협박을 통해서 나, 딴 데도 다 이렇게 당하고 이렇게 하니 나도 어쩔 수 없이 줬다라고 생각되시겠지만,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그때 있는 불법들이 결국 차곡차곡 쌓여서, 어, 저희 의뢰인은 파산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법인 파산을 하셨어요. 어, 이와 마찬가지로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요때 건설경기 한창 올라갈 때에 노조들, 그리고 강성 노조라든가 아니면 불법적인 노조 활동에 의해 가지고 피해를 보신 건설사 대표님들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어떻게 합의를 해야 되고 어떻게 형사고소를 해서 피해를 구제할 수 있을지를 충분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